이상한 알베르게 2 2권 Day 19. 카리온 데 로스 콘데스 레디고스. 알람 소리에 잠에서 깼다. 숙면 때문인지 컨디션이 괜찮았다. 다른 순례자들도 하나둘씩 침대에서 일어나 짐을 꾸리고 있었다. 나는 카메라 장비를 챙기고 길을 나설 준비를 마친 후 식당으로 내려가 간단하게 토스트와 커피를 먹고 체크아웃한 뒤 카리온 데 로스 콘데스를 나와 순례길로 들어섰다. 몇 명의 순례자가 앞에서 걷고 있었다. 해가 뜰 때가 되었는지 하늘이 붉게 물들고 있었다. 30여 분을 걸었을까? 몇몇 순례자들이 길 위에서 스마트폰으로 그 아름다운 광경을 담고 있었다. 나는 얼른 가방 속에서 카메라를 꺼내 촬영을 시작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태양이 가로수 위로 올라가며 대지를 비췄다. 길에 선 순례자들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졌다. 그때 한 순례자가 나에게 인사를 건넸다. Buen camino. 뒤를 돌아보니 흑갈색 짧은 머리에 넓은 이마와 턱수염을 가진 인상 좋은 젊은 남자였다. 그는 반바지에 아웃도어 점퍼를 입고 손에는 캐논 카메라를 들고 있었다. 제가 당신 사진을 찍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촬영에 열중하고 있는 당신의 모습이 눈에 들어와서 저도 모르게 셔터를 눌렀네요. 실례가 된 건 아닌지요? 그가 내민 카메라 액정 화면을 보니 언제 찍었는지 일출을 촬영하고 있는 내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멀리 지평선 위에 동이 터오고 있었고 내가 그 광경을 바라보면서 카메라를 들고 있는 모습이었다. 와, 멋진데요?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이메일을 알려주세요. 보내드릴게요. 사진 찍는 솜씨가 수준급이시네요. 멋집니다. 저는 오수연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왔어요. 반가워요. 제 이름은 데니스 베리이고 아일랜드에서 왔어요. 데니스는 더블린에서 활동하는 사진작가인데 틈틈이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고 있다고 했다. 이번에는 일주일간 부르고스에서 레온까지 걸을 예정이라고 했다.
나는 서울에 살고 있고 다큐멘터리 프로그램 촬영차 산티아고 순례길에 왔다고 소개했다. 데니스, 걸으면서 좋은 사진 많이 찍으셨나요? 네, 화창한 날씨 덕분에 모든 것이 더욱 흥미롭고 멋지게 보입니다. 오늘처럼 길 위에서 본 순례자들의 모습과 아름다운 광경들을 담으면 멋진 작품이 되지요. 순례자들이 있기에 이 길도 존재하는 거니까요. 정말이지 순례자가 있는 것과 그냥 풍경만 있는 사진은 정말 많은 차이가 있어요. 데니스가 자신이 찍은 사진을 내게 보여주며 그것에 대해 열심히 설명했다. 데니스의 카메라 액정 화면에는 순례자들의 다양한 순간들이 찍혀 있었다. 길을 걷는 순례자의 뒷모습, 일행들과 즐겁게 웃으며 걷는 순례자들의 모습, 언덕에 있는 쉼터에서 배낭을 풀고 등을 대고 쭉 뻗어 누워있는 모습, 길가에서 부르튼 발을 만지며 고통스러워하는 모습 등 순례길에서 흔하게 보는 모습들이 영화의 한 장면처럼 각자의 스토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와, 정말 멋진데요. 사진작가의 시선은 특별하네요. 하하, 그런가요? 수연은 어떤가요? 저는 여러 나라에서 온 정말 다양한 사람들과 인터뷰했어요. 했습니다. 그리고 전혀 예상치 못한 특별한 경험도 했고요. 앞으로가 더 기대돼요. 그렇군요. 그런데 이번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은 어떤 내용인가요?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산티아고 순례길에서 겪은 체험담과 그들의 인생 이야기를 통해 특별함을 담으려 합니다. 재미있겠네요. 다양한 사람들의 인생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운 주제죠. 앞서 사진으로 보여드렸듯이 저도 사람들의 이야기나 이야기에 무척이나 관심이 많답니다. 그래서 그런 주제들을 모아 개인전을 열려고 준비도 하고 있고요. 산티아고 순례길을 한 번씩 오게 된 것도 그 때문이에요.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나 삶의 철학 같은 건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많이 생각해 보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다니다 보면 생각지도 않게 광고 촬영에 좋은 장소를 찾기도 하고요.
물론 이런 분수가 수익성이 좋은 건 아니라서 주로 기업의 제품 광고를 찍는 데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어요. 아무튼 사진이나 영상은 둘 다 시각예술 분야라는 점에서 비슷한 점이 있네요. 이곳에서 수연을 만나게 돼서 기쁩니다. 네, 저도요. 그동안 제작한 프로그램 중에 특히 애착이 가는 작품이 있다면 그에 대해 혹시 들을 수 있을까요? 수연이 어떤 작품을 하는지 궁금하네요. 글쎄요, 어릴 때는 영화에 대한 꿈을 품은 적도 있었는데 한 방송국에 입사한 후 예능 드라마를 거쳐서 지금은 시사 교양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어요. 비교적 다양한 장르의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았고 그때그때 주어진 상황에서 발맞춰가며 열심히 뛰었던 것 같아요. 작품 하나하나마다 애착이 들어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특정한 작품을 꼽기는 어렵네요. 그래도 기회가 된다면 언젠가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기도 해요. 그렇군요. 언젠가 꼭 당신이 원하는 영화를 만들기를 바랄게요. 그런데 수연은 오늘 어디까지 갈 건가요? 저는 오후에 클라이언트 측과 화상회의가 잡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레디고스까지 걸으려고 해요. 잘 됐군요. 저도 레디고스까지 갑니다. 그럼 우리 함께 갈까요? 이렇게 나와 데니스는 레디고스까지 동행하게 되었다. 오늘 걷는 구간도 어제에 이어 메세타 지역의 넓은 평원이었다. 다녀온 순례자들의 후기를 보니 내내 비슷한 풍경을 계속 바라보며 걸어야 해서 순례자들 사이에서는 꽤 지루한 길로 알려져 있었다. 나 역시도 마찬가지였다. 그런데 데니스는 전혀 그렇게 느끼지 않는 듯했다. 사진작가로서 사물을 보는 풍부한 감수성이 있어서인지 그는 무언가 끊임없이 흥미로운 것을 발견한 듯 연신 감탄하며 걷고 있었다. 그런 그와 이따금 이야기를 주고받고 촬영하면서 걷다 보니 푸드트럭이 나타났다. 오늘 걷는 구간인 카리온에서 칼사디아 데라 쿠에사카지는 마을이 없다고 해서 나는 어제 마트에서 장시간 걸을 것을 대비해 스낵을 제법 많이 샀다.
푸드트럭이 있을 줄이야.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제 스낵을 사지 않을 텐데. 나는 약간의 허탈감을 뒤로하고 푸드트럭에서 시원한 콜라 한 병을 샀다. 수연, 순례길은 걸을만한가요? 발은 어때요? 발목은 조금 불편한데 체력적으로 아직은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평소에 운동을 좋아하세요? 좋아해요. 최근까지 아침에 조깅하거나 주말에 자전거 타는 것을 즐겼어요. 한국 사람들은 축구를 좋아하지 않나요? 네, 저도 좋아해요. 데니스는요? 저는 헐링과 게일릭 풋볼 팬이에요. 아일랜드 사람이라면 모두 좋아하는 스포츠예요. 헐링은 학생 때 직접 많이 했고요. 헐링과 게일릭 풋볼은 어떤 경기인가요? 헐링은 하키와 비슷한 경기고 게일릭 풋볼은 축구인데 럭비처럼 손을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저도 기회가 되면 한번 봐야겠네요. 우리는 잠깐 쉬고 나서 다시 길을 나섰다. 길 위에는 순례자들이 꽤 보였다. 중간중간 인터뷰하면서 칼사디아 데 라쿠에사를 지나 레디고스에 도착하니 3시가 조금 넘었다. 레디고스에는 알베르게가 두 곳이 있었다. 데니스와 나는 조금 더 최신 시설의 알베르게에 짐을 풀었다. 테라스에 나와 노트북으로 작업하고 있는데 클라이언트와 화상회의를 마친 데니스가 내 쪽으로 걸어왔다. 수연, 일하고 있었네요. 여기 앉아도 될까요? 물론이죠. 피곤하진 않아요? 아, 지금 같은 때는 아이리시 커피가 딱인데 말이에요. 아이리시 커피요? 네, 피로하거나 추울 때 한 잔 마시면 몸이 데워지면서 편안해지거든요. 그런데 무슨 일을 하던 중이었어요? 오늘 찍은 영상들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그렇군요. 괜찮으면 수연이 찍은 영상을 좀 볼 수 있을까요? 나는 데니스에게 아침에 찍은 일출 영상과 순례길을 걸으며 촬영한 메세타 평원의 풍경, 그리고 순례자들의 모습을 담은 영상을 보여주었다. 그는 사진뿐만 아니라 영상에도 관심이 꽤 많은 듯했다. 정말 멋지군요. 제가 지나온 순례길이 되살아나는 것 같아요. 수연의 시선이 고스란히 느껴져요.
아, 제가 찍은 사진들도 보시겠어요? 데니스가 인스타그램에 올려놓은 사진 작품들을 나에게 보여주었다. 저는 20대에 색, 빛과 색에 매료되어서 세상의 아름다움을 포착하러 다녔어요. 해가 뜨기 전 아침 안개가 낮게 깔린 다운타운의 고요한 모습이라든지 더블린 교외의 평화로운 자연, 도시 야경의 궤적을 보면서 마법 같은 찰나의 순간을 담으려고 했죠. 그런데 이제는 자연 풍경을 찍더라도 자연 풍경 자체를 보여주기보다는 그 자연을 바라보는 인간적인 감성에 더 흥미가 느껴져요. 수연은 앞으로 어떤 작품을 만들고 싶나요? 데니스, 혹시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미국 영화 알아요? 거기에 보면 한 명문 사립학교의 신임 교사가 부임해 와요. 그는 학생들이 성적에 대한 극심한 압박 속에서 공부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학생들이 그들의 가능성을 새롭게 발견할 수 있게 이끌어주며 학생들의 얼굴에서 웃음을 되찾아줘요. 저는 그 교사처럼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삶의 가치를 새롭게 찾아주는 영화를 찍고 싶었어요. 찍고 싶어요. 한국에서 바쁘게 일하면서 한동안 잊고 있었는데 이번 순례길을 걷게 되면서 다시 영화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렇군요. 멋진 작품이 나올 것 같아요. 기대하고 있을게요. 저녁 식사 시간이 되자 테라스에는 순례자들로 북적였다. 순례길을 걷는 것이 고되기도 할 텐데 피곤함 속에서도 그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했다. 식사를 마치고는 맥주 파티가 열렸다. 모두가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왁자지껄하게 순례길을 걸으며 일어난 에피소드를 밤늦게까지 나누었다.